게임에 관한 별 시덥잖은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 영래기의 겜탐정입니다. 오늘도 집구석에서 유일한 취미생활 중인 당신, 한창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딱 봐도 핵쟁이 유저 하나가 등장해 게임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무슨 놈의 핵이 이렇게 판을 치는지 열받은 당신은
아, 핵 X망 게임.
게임사는 핵 안 맞고 뭐하냐 하는 소리가 절로 나올 텐데요. 그런데도 게임사는 도대체가 막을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무능한 대처에 오늘도 고구마 100개 먹은 것 마냥 답답하기만 합니다. 게임의 재미를 떨어뜨릴 뿐더러 다른 유저에게까지 피해를 끼치고 있는 게임 핵. 그런데 여러분은 이 게임 핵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우선 핵의 작동 원리부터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핵의 종류는 크게 세 종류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를 직접 뜯어 리소스나 데이터를 조작하는 클라이언트 변조. 두 번째는 서버로 보내는 정보를 중간에 가로채 조작하는 네트워크 변조. 세 번째는 컴퓨터의 주 기억장치인 램에 접근해 이를 조작하는 메모리 변조. 다만 클라이언트 변조와 네트워크 변조는 상당히 고난이도 작업인데다가 구하기도 어렵고 우리가 보통 게임에서 보는 대부분의 핵이 메모리 변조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메모리 변조 핵에 대해서만 설명하겠습니다. 컴퓨터를 하다가 Control Alt Delete 키를 눌러 작업 관리자를 열어본 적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우리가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컴퓨터는 해당 내용을 주 기억장치인 램으로 보내는데 실행된 프로그램은 프로세스라 불리며 램의 메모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요. 그런데 프로세스가 메모리를 차지한다는 건 실행 중인 프로그램의 구조나 정보가 메모리에 들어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해커들은 프로그램을 사용해 이 메모리에 들어있는 프로그램의 구조와 정보를 스캔한 뒤 스캔한 정보를 바탕으로 프로그램 내 데이터를 조작합니다. 이 데이터에는 캐릭터의 체력이나 공격력 같은 수치부터 상대의 현재 좌표값에 이르기까지 대부분의 정보가 담겨있기 때문에 해커는 이를 활용해 얼마든지 자신이 원하는 대로 게임을 주무를 수 있죠. 어때요? 참 쉽죠? 이러한 원리로 작동하는 프로그램은 보통 edit tool이라 불리는데 대표적인 예가 바로 치트오메틱과 치트엔진입니다. 치트오메틱 많이들 들어보셨죠? 무려 지금으로부터 약 23년 전인 1997년에 처음 등장한 edit tool인데요. 메모리를 스캔하고 이를 조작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는 덕에 과거 수많은 싱글 게임이나 웹게임에서 사용된 전적이 있죠. 덕분에 망해버려서 이젠 영영 볼 수 없는 게임도 있고요. 오늘따라 유난히 보고 싶구나. 켄타로스.
그런데 사실 이 치트오메틱은 오래된 만큼이나 굉장히 단순한 프로그램이라 조금이라도 보안이 적용된 온라인 게임에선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엥? 치트오메틱에 뚫린 모바일 게임 하나 있지 않아요?
아, 지난 2019년에 한창 이슈가 됐던 그 사건 말이죠. 그게 뻥이라고 밝혀진 지가 언젠데 아무리 게임사가 막장이기로서니 이런 간단한 프로그램의 보안이 뚫리겠어요? 그럼 치트오메틱이 아니면 무엇에 뚫린 것이느냐? 바로 더욱 다양하고 강력한 기능을 가진 치트 엔진이란 edit tool입니다. 이 녀석이 얼마나 강력하냐면 오프라인, 온라인, PC, 모바일 따지지 않고 보안을 뚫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싱글 게임에서 손쉽게 치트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트레이너부터 현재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수많은 핵 프로그램들이 이 치트 엔진을 기반으로 제작될 정도죠. 이렇게 해커들이 edit tool을 이용해 게임 데이터를 조작한다면 반대로 게임사들은 이러한 데이터 조작을 막아야겠죠. 싱글 게임이라면 플레이어가 무적이 되든 날아다니든 상관없겠지만 온라인 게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간 그날로 회사 문 닫아야 할 테니까요. 다행히도 온라인 게임은 싱글 게임보다 핵을 막기에 유리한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다수의 온라인 게임들이 중요한 정보를 따로 관리하거든요. 우리가 게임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클라이언트를 실행해야 하죠. 이 클라이언트에는 게임에 관한 각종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해커 입장에선 이걸 분석해 조작하면 되는데, 온라인 게임에선 캐릭터의 정보나 골드같이 중요한 정보들은 서버에 따로 저장해놓기 때문에 메모리를 스캔해 조작하는 것만으론 이러한 정보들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에? 근데 어떻게 핵이 존재하는 거예요? 직접 조작하는 게 불가능하다면 간접적인 방식을 사용하면 되죠. 예를 들어 내 캐릭터의 골드는 서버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건드릴 수 없지만 대신 클라이언트에 저장된 아이템의 정보를 조작한 다음 판매한다던가 무역 시스템이 있는 게임에서 캐릭터의 좌표 정보를 조작해 이득을 취하는 등 각종 싱크빅 돋는 방법들을 사용하는 겁니다.
에이, 그럼 모든 정보를 서버에서 관리하면 되는 거 아님?
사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만 서버에서 관리하는 정보가 늘어날수록 게임사는 더 좋고 많은 서버를 써야 하는 데다가 유저와 서버가 주고받는 정보도 늘어나므로 이에 따른 회선 이용료까지 함께 증가할 테니 웬만한 대형 게임사가 아니고서야 감당하기가 어려울걸요? 그렇다고 클라이언트에 있는 정보를 보호하지 못하면 해커들이 맘 놓고 활개를 칠 테니 대책은 세워야겠고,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anti-cheat입니다. 게임 실행하다가 이렇게 뜨는 창 한 번쯤은 다들 보셨죠? 컴퓨터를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는 백신 프로그램처럼 게임을 보호하는 것이 바로 이 anti-cheat인데요. 다양한 종류의 anti-cheat가 존재하는 만큼 핵을 막는 방법도 조금씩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클라이언트나 메모리를 조작하려는 불법 행위를 감지하거나 사용자 컴퓨터에서 실행 중인 프로그램 혹은 시스템을 감시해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합니다. 당연히 강력한 anti-cheat일수록 핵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사용자의 컴퓨터에서 실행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이 권한이 너무 강력한 일부 anti-cheat들의 경우 게임 플레이에 지장을 주거나 개인정보를 빼돌리는 backdoor 아니냐는 논란이 발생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렇게 막는다고 핵이 근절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유감스럽게도 해커들은 자신들에게 방해되는 안티치트를 분석 후 걸리지 않게 우회하거나 아예 무력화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게임사는 해커가 사용한 방법을 알아내 그걸 다시 막아야겠죠. 처음부터 완벽하게 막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세상 모든 병을 치료한다는 만병통치약이 실존하지 않듯 핵을 완전히 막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현실적으로 핵을 완전히 막을 수 없다면 핵 사용자를 제재해 이를 미리 예방하는 건 어떨까요? 우선 핵을 사용한 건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판단해야만 하는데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안의 강도가 약할 경우 핵을 완전히 감지할 수가 없고, 그렇다고 강도를 높이자니 너무 잘해서 핵으로 의심받는 개잘핵 사례처럼 무고한 피해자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게임사가 유저에게 제재를 가하려 해도 정확한 증거가 없다면 후에 법적 분쟁으로까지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증거 확보에도 심혈을 기울여야 하죠. 이 증거로는 보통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의 기록, 로그가 사용되는데요. 로그를 분석해 핵인지 아닌지를 정확히 판단하기 위해선 보다 자주, 많이 로그를 남기면 좋겠죠. 하지만 이런 처리는 모두 서버에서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기록하는 로그가 많아질수록 비용이 증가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때문에 게임사들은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 비교적 중요하지 않은 로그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삭제하거나 아예 기록하지 않기도 하죠. 이러한 문제는 FPS 게임에서 특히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FPS는 장르의 특성상 단 0.1초도 놓쳐서는 안 되는데 이걸 모두 기록하면 어마어마한 양의 로그가 쌓이는 데다가 분석하려 해도 보고도 믿기 힘든 실력을 가진 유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타 게임에 비해 오제재가 발생하는 빈도도 높죠. 그래서 대부분의 FPS 게임들은 유저들의 신고나 모니터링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방법들은 결국 사람의 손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추가 비용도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긴 하지만요. 그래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핵 유저를 잡는다 치죠. 하지만 그래봤자 게임사가 유저에게 가할 수 있는 제재는 보통 계정을 정지하는 것 정도인데 까짓거 계정 새로 만들면 그만이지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요즘에는 PC방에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나 국가 간 환율 차이로 저렴한 가격에 구매 혹은 환불 정책을 악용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니까요. 물론 게임사에서 훨씬 강력한 제재인 하드웨어 밴을 꺼내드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밴 먹은 컴퓨터 부품을 중고로 팔거나 국내에서 가장 중요한 시장 중 하나인 PC방 사업까지 생각한다면 여간 선택하기 어려운 제재 방법이죠. 핵 사용자에 대한 처벌이 효과적이지 않다면 아예 핵을 만드는 해커를 처벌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건 역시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게임 핵의 경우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제32조와 관련이 있는데 이와 관련된 벌칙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정도로 그치거든요. 게임 핵을 만들어 파는 해커들이 수억 원의 수입을 벌어들이는 걸 생각하면 그저 솜방망이 처벌에 지나지 않는 거죠. 게다가 이 해커를 잡는 일이 쉬운 것도 아닙니다. 대부분의 게임 핵이 해외에서 만들어지는 데다가 익명성이 보장된 메신저를 통해 유통하고 심지어 이를 유통하는 것도 본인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별도의 유통책을 두고 있으니까요.
결국 현재로서 핵을 완전히 막거나 없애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막기 위해 노력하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는 법. 때문에 오늘도 게임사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핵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좋은 게임 환경을 제공하려는 게임사, 그리고 게임을 재미있게 즐기고 싶은 유저가 서로를 이해하고 노력해나간다면 언젠간 핵 없는 클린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댓글을 달아 여러분의 생각을 저와 함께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탐정, 영래기였습니다.